오늘 저에게 귀한 날을 주시고 또 좋은 날씨를 주셔서 우리 동성교회 여성 골프 선교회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 모임이 모두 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늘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네, 협조해 주시고 많이 동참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일을 준비를 하면서 어, 포장도 이렇게 하고 준비를 많이 했어요. 근데 이 상황에서 어저께 우리 저기 백영신 권사님, 송영숙 권사님, 특히 우리 김지수 집사님이 어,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어. 포장하고 하는 데 있어서요. 근데 어떤 포장은 보면 좀 허접스러울 거예요. 하다 하다 지쳐가지고 테이프도 좀 자꾸 부족해지고 해서 조금 그런 면이 있으면 아, 이분들이 하다가 좀 질렸구나, 지쳐졌구나 해서 좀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자, 여러분
여기서 제공하자.
두구두구두구두구 송미라. 집에 가서 쓰세요. 단톡방에 올려주세요.
와.